프랑스어로 둘이라는 뜻의 듀스, 이현도 김성재로 구성된 듀오 듀스는 특유의 독창적 어법으로 시작부터 가요계의 주목을 받기 시작합니다.
듀스의 라임은 굉장히 전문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정말로 아, 지금 미국에 이런 음악, 힙합이 유행하고 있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줄 정도로 굉장히 미국적이었는데 그 미국적인 음악을 한국의 우리말로 처리했다는 점.
우리들의 어린 시절 이미 지나갔고 어른이란 이름으로 힘든 지장 갖고 생활하면서 이미 뽀얀 얼굴은 갖고 그런 걸 갖고 고생이라 말하고 난 누군가 또 여긴 어딘가
블랙비트의 경쾌한 리듬, 한국적 라임의 무드를 제시한 듀스의 가사는 얼마 전 실제로 교과서에 등장하는 영예를 얻기도 하는데요. 비단 음악뿐 아니라 댄스와 패션 등 듀스의 모든 것은 이미 예전부터 힙합의 교과서였다고 매니아들은 말합니다.
어떻게 보면 저희가 가수를 하게 된 그런 동기가 선배님들을 보고서 와, 정말 멋있다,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지게 된 거기 때문에.
아유, 그 당시에 충격적이었죠. 너무 멋있는 분 두 분이 나오셔서.
듀스는 최고였죠. 저희가 리허설 무대를 보고서 <gasps> 입을 다물지 못했던 그런 기억이 나요.
저는 언제나 영원한 듀스의 팬이고요. 듀스 forever입니다.
D.O, we want to thank you for so many years of just keeping Guy going and yourself at the same time.
Blazing music for the future, D.O.
Exactly.
Good luck in the future, still doing what you do, producing, laying down them lyrics, and giving the voice that you have to the people.
And we're so grateful.
God bless you, brother.
God bless you.
남들보다 앞선 음악으로 가요계 힙합이라는 트렌드를 다져나가기 시작하던 1995년 듀스는 돌연 해체를 선언합니다.
여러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듀스라는 이름만 벗는 거지 저희가 이현도 김성재가 없어져 버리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또 더 멋있고 좋은 모습으로 나오면 그때 또 계속 저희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마지막 노래가 남았는데 여러분 안녕히 계시고요. 다시 돌아올 때까지
저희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을 위한 노래예요. 여러분들의 노래예요, 이건.
그렇게 해맑게 웃으며 미래를 기약했던 그 모습이 듀스의 마지막이 될 줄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믿기지 않던 김성재의 죽음, 가슴속에 그리움을 묻고 그를 보내던 날, 하늘에선 무심히 하얀 눈이 내렸습니다.
나 한순간도 널 놓치기가 싫어.
너무너무 팬이에요.
하지만 그 말을 할 순 없어.
눈물이 나려고 하네.
내 가슴 속 깊이에선 언제나 내 곁에 있는 널 원하지만.
보고 싶네요.
이 땅 위에 많은 힙합 매니아들의 마음속에 살아있는 이름 듀스. 이현도 김성재가 만들어낸 그 듀스의 신화는 영원합니다.
사랑해.
주위를 아무리 둘러봐도 내 곁엔 항상 어둠뿐이었어. 느낄 수 있는 건 나의 힘든 거친 숨소리 하나일 뿐. 무너져버린 희망 또 후회 속에 난 지내왔지. 하지만 이제 나는 저 알 수 없는 빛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 난 누군가 또 여긴 어딘가 저 멀리서 누가 날 부르고 있어. 난 누군가 또 여긴 어딘가 우리 앞을 향해서만 나가겠어.
오래 오래 그래 기다려왔어. 나도 너 나를 기다려준 너에게 이제 왔어. 너만 보면 하루 쏟아 지워버릴 수 없었던 거. 오직 오직 그의 사랑 위해 살겠어. 나를 가르는 그 모든 걸 이제는 넘었어. 너만은 언제나 너만은 언제나 내 가슴 안에서. 이렇게 나에게 펼쳐진 나의 많은 날들을 이제는 그대와 함께하리. 나에게 자유보다 더욱 소중한 걸 이제야 가르쳐준 너를 난 사랑해 너를. 이렇게 나에게 펼쳐진 다시 나의 많은 날들을 이제는 그대와 함께하리. 나에게 자유보다 더욱 소중한 걸 이제야 가르쳐준 너를 난 사랑해. 나를 돌아봐 그대 나를 너의 맘속엔 내가 없지만 나를 돌아봐 나는 지금 널 그리며 서 있어.
기다리면 나를 계속 그거만 하면 나를 왜 하고 멀어져가는 거야. 그대에게 두근두근 두근거리는 내 마음을 그대는 가슴을 더 뜨거운 하고 있지만 내가 알 수 있을 거야. 그때 너의 마음 나에게만 보여줘. 신화 전진.
나를 돌아봐 그대 나를 너의 맘속에 내가 없지만 Yo, come on! 나를 돌아봐 나는 지금 널 그리며 서 있어.
It's your boy Young GM, right here.
Emergency.
Hey yo, let's go, shout out to all my people.
Emergency.
대한민국 힙합 씬에 Lord have mercy.
Emergency.
이 사태를 해결할 주소.
그냥 래퍼 아웃 때도 됐죠. 무지와 무시가 내가 쓰면 맺혀. 우린 앨범이란 전단지를 배포. 너를 이해시키려고 노력해. 날 비춰 대중국 캐쳐. 굳이 좀 바뀌죠. It's like that. 내 마음을 약탈하는 집중하고 다음 차례 에리.
막한 납작해 세상 선박을 내가 먼저 부수고 귀찮아 한꺼번에 다 덤벼. 꼭대기서부터 확실히 자신 있는 분만 나와. 얼추 봐도 딱 사이즈가 나와. 3초면 넌 돼도 힙합의 초작 그것을.
Somebody better break it down.
Let's
get down.
Let's get down. 세상에 불을 밝혀라. You better know.
Some people make it rocket. Yeah.
힙합이라는 이름에 한 가지 딱 곤란해. 알고 있는 것보다
더 많은데
국민은 이때까지는 없게 세대를 넘어 누리는 대세. 이제 하나 된 발걸음에 힙합의 그
Somebody better break it down. Let's get down. 모두 계속해서 계속 세상에 불을 밝혀라. You better know. Everybody get funky. Everybody know. 우리가 함께 리듬에 맞춰. Everybody feel the groove.
Everybody get funky. Everybody move. Your hands up 리듬에 맞춰. Everybody get funky. Everybody move.
우리 지금도 신나게.
Everybody get funky. Everybody move. Your hands up 리듬에 맞춰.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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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모두 같이 다시 한 번 더 say ho, ho, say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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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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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 소리 질러!
와. 네, 정말 대단한 무대였습니다. 마이크가 나오나요?
예. 자, 마이크가 지금 감사합니다.
네. 자, 와. 네, 오늘 그 이현도 씨가 상을 받고 있는데요. 수상하신 상은 KMTV와 엠넷의 PD들이 선정한 특별상입니다. 김민 씨가 네, 시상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오랜만에 뵙는 이현도 씨 소감을 안 들어볼 수가 없습니다.
네, 이현도 씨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예.
네, 원래 시상하러 제가 몇 년 전에 나왔을 때는 상당히 무거웠는데요. 제 거가 되니까 너무 가볍고 기분이 좋습니다. 아, 그런데요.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 오늘이 듀스의 이름으로서 저에게 있어서는 정말 데뷔 이래 가장 영광스러운 영예의 순간이 바로 오늘 이 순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렇게 정말 너무 기쁘고 가슴이 벅찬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저와 함께 이 영광된 순간을 이 자리에 함께 있어야 할 친구 성재가 저와 함께 있지 못한다는 것이 정말 슬프고요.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성재는 어디선가 이 순간을 함께 기뻐하고 저보다 더욱 이 순간을 영광스럽고 즐겁게 저희를 바라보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음악하는 모습 보여드리겠고요. 멋있게 준비 좀 하려고 했는데 생각이 안 나네요. 생방송인 관계로 소감은 여기서 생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